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었어요. 시댁이 잘 나갈 때는 그렇게 착한 동서였는데 막상 어려워지니까 본색이 드러나더라고요. 처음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결혼 초기만 해도 시댁 형편이 정말 넉넉했어요. 시아버님께서 사업을 하시는데 꽤 잘 되시는 편이었거든요. 그때는 저도 시댁에 가는 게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따뜻하고 풍족한 분위기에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았죠. 남편한테는 남동생이 하나 있어요. 시동생도 결혼을 일찍 했는데 그 아내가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동서예요. 동서는 정말 시댁에 잘하는 며느리로 소문났어요. 시부모님 생신은 물론이고 어버이날, 시부모님 결혼기념일까지 꼬박꼬박 챙기더라고요. 시어머님께 선물도 종종 사서 보내고 맛있는 음식이 있음 포장해서 가져다 드리곤 했어요. 시어머님께서도 그런 동서에게 고마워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더 노력하려고 했는데 동서는 정말 타고난 것 같더라고요. 말솜씨도 좋고 눈치도 빠르고 항상 시부모님 비위를 잘 맞춰드렸어요. 시댁에서 가족 모임이 있을 때면 동서가 항상 중심에 서 있었어요. 시어머님과 손잡고 쇼핑을 다니기도 하고 시아버님께는 사업 얘기를 들어드리면서 감탄사를 연발하기도 했죠. 저는 조용한 편이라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역시 동서가 대단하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아버님의 사업이 조금씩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일시적인 어려움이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상황이 심각해지더라고요. 시아버님께서 평소보다 말수가 적어지시고 시어머님도 걱정스러운 표정을 자주 지으셨어요. 그 즈음부터 동서의 태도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시댁에 들렀는데 점점 간격이 벌어지더라고요. 시어머님께서 전화를 하시면 요즘 너무 바빠서요 하면서 얼버무리곤 했어요. 저는 처음에는 정말 바쁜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보니 그게 아니었어요. 시아버님의 사업이 정말 힘들어지면서 어느 날 시아버님께서 남편과 시동생을 불러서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당분간 자금 사정이 어려워서 도움이 필요하다고요. 물론 강요하시는 건 아니었지만 자식으로서 아버지가 어려우시면 도와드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남편과 상의해서 우리 형편에서 할 수 있는 만큼 4천만 원을 마련해서 시아버님께 드렸어요. 솔직히 우리도 그렇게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시댁에서 그동안 받은 게 많았고 무엇보다 가족이니까요. 그런데 시동생 집은 상황이 달랐어요.
동서가 그 얘기를 듣더니 완전히 발끈하더라고요. 시동생한테 절대 돈을 드리면 안 된다고 우리끼리도 살기 힘든데 어떻게 그런 큰 돈을 드리냐고 길길이 날뛰었다고 해요. 시동생은 그런 동서 때문에 정말 괴로워했어요. 아버지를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아내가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다는 거였죠. 시동생이 남편한테 전화해서 하소연할 때 저도 참 안타까웠어요. 동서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었어요. 각자 살림살이가 있고 큰 돈이니까 부담스러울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동생을 그렇게 옥죄어도 되는 건가 싶더라고요. 결국 시아버님의 사업은 접게 되었어요. 그동안 애써서 일궈놓으신 걸 정리하시는 시아버님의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평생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던 분이었고 그 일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크셨거든요. 그래서 시아버님은 한동안 정말 많이 힘들어하셨어요. 술도 전보다 많이 드시고 말수도 확실히 줄어드셨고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시아버님께서 술을 드시고 집으로 돌아오시는 길에 신호위반 차량과 사고가 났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정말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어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의 충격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시어머님은 거의 넋이 나가신 상태셨고 남편도 저도 믿기지가 않았어요. 그렇게 건강하셨던 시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시다니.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장례를 치르는 동안 정말 바쁘고 힘들었어요. 친척들도 많이 오시고 시아버님 사업 관계자들도 조문을 오셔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 그런데 동서는 그때도 참 이상하더라고요. 빈소에 잠깐 얼굴만 비추더니 친정에 급한 일이 있어서 가봐야 해요 하면서 사라졌어요. 아무리 친정에 일이 있다고 해도 시아버님 장례인데 그럴 수가 있나 싶었어요. 더군다나 시어머님이 그렇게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말이에요. 시동생은 그런 동서 때문에 정말 창피해했어요. 사람들 앞에서는 태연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아버지 장례식에 아내가 없으니 말이에요. 장례를 치른 후 시어머님은 정말 많이 상심하셨어요. 갑자기 남편을 잃으시고 정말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우셨을 거예요. 저는 시어머님이 너무 걱정되어서 틈날 때마다 들러서 말벗도 해드리고 같이 시간을 보냈어요. 원래 시어머님과는 사이가 좋았어요. 성격도 서로 잘 맞고 시어머님께서도 저를 딸처럼 아껴주셨거든요.
시아버님이 돌아가신 후에는 더욱 의지하게 되셨는지 제가 오면 정말 반가워하셨어요. 그런데 동서는 시아버님이 돌아가신 후로는 아예 시댁에 발길을 끊다시피 했어요. 가끔 시어머님께서 전화를 하셔도 바쁘다며 피하더라고요. 시어머님은 그런 동서 때문에 정말 서운해하셨어요. 시동생도 아내 때문에 면목이 없는지 예전처럼 자주 찾아뵙지 못하더라고요. 가끔 혼자 와서 시어머님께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말씀드리곤 했어요. 보기에 정말 안쓰럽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저희는 아이들이 크면서 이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이들 교육 환경도 생각해야 하고 집도 좀 더 넓은 곳으로 옮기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사 준비를 하면서 계속 시어머님 생각이 났어요. 혼자 계시는데 괜찮으실까 싶어서요. 남편과 상의해서 시어머님께 같이 사는 게 어떻겠냐고 여쭤봤어요. 저희도 시어머님과 함께 살면 좋겠다는 생각이었고 아이들도 워낙 할머니를 좋아하니까요. 게다가 저도 맞벌이를 하다 보니 혼자 계신 시어머님을 자주 못 찾아뵙는 게 항상 마음에 걸렸거든요. 하지만 시어머님께서는 극구 반대하시더라고요. 자식들 살림에 방해가 된다고 본인은 혼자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다고 하시면서요. 아무리 권해도 완강하게 거절하셔서 결국 따로 살기로 했어요. 대신 가까운 곳으로 이사해서 자주 왕래할 수 있도록 하기로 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추석이 다가왔어요. 평소라면 시댁에서 큰 상을 차리고 가족들이 모였을 텐데 이번에는 상황이 많이 달랐죠. 그런데 며칠 전부터 동서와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시동생한테 물어보니 추석에 오기 어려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를 물어봐도 시원한 대답을 안 하고 그냥 바쁘다고만 하고요. 추석 당일이 되어도 동서가 안 와서 결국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요. 그런데 동서가 전화를 받더니 하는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형님, 저희는 이번 추석에 못 가겠어요. 형님만 대표로 가시면 되잖아요. 저희는 바빠서 시간이 안 나요. 처음에는 정말 바쁜 일이 있나 보다 했는데 계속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시어머님께서 혹시나 돈 이야기 하실까봐 걱정도 되고요. 이제 시댁 형편 뻔한데 자주 가서 뭐 하겠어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시댁이 어려워졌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나 싶었거든요. 더군다나 시어머님께서 그동안 얼마나 동서를 예뻐하셨는데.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에 한 말이었어요. 솔직히 이제 받을 것도 없는데 굳이 가서 뭐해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아무리 시댁 형편이 어려워졌다고 해도 그동안 얼마나 잘해주셨는데 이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나 싶었거든요. 더군다나 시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시어머님이 그렇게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 전화통화를 시어머님께서 옆에서 다 들으셨다는 거예요. 동서 목소리가 워낙 커서 시어머님께서 다 들으신 거였어요. 시어머님의 얼굴이 순간 굳어지더라고요. 평소에 온화하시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정말 차가운 표정이셨어요. 그리고는 제 손에서 전화기를 빼앗으시더니 동서한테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래, 잘 생각했다. 앞으로 내가 죽어도 절대 오지 마라. 우리 집이 아무리 망했어도 자식들한테 손 벌리고 살 정도로 궁하지는 않다. 안 그래도 너희 시아버지 보험금 아껴뒀다가 너희들 힘들 때 내놓으려고 했는데 이제 너희 걱정은 안 할란다. 이 말을 들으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시어머님께서 그런 준비를 하고 계셨다니. 시아버님 사업이 어려워져도 나름대로 살 길을 다 마련해 두시고 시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나온 보험금도 자식들을 위해 아끼고 계셨던 거예요. 다신 보지 말자꾸나. 시어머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전화를 끊으셨어요. 그 후로 한동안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더라고요. 저도 뭐라고 위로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서 그냥 옆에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전화를 끊은 지 1시간도 안 되어서 동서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아마 시동생한테서 상황을 들은 모양이었어요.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톤으로 말하더라고요. 어머님, 제가 잘못했어요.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님께서는 전화를 제대로 받지도 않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동서가 시동생과 함께 시댁으로 왔어요. 오자마자 시어머님께 사과하더라고요. 어머님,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요즘 제가 너무 힘들어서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말을 함부로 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님께서는 돌아보지도 않으시더라고요. 평소에 그렇게 자상하시던 분이 정말 단호하게 나오시니까 동서도 당황하는 것 같았어요. 동서가 계속 사과했지만 시어머님은 꿈쩍도 안 하셨어요. 그러다가 한참 후에 입을 여셨어요. 내 본심을 다 들었다. 우리 집이 잘 나갈 때는 그렇게 잘하더니 어려워지니까 받을 게 뭐 있어서 오냐고. 이제 와서 변명해도 소용없다. 시어머님께서 정말 단호하게 말씀하시니까 동서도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것 같았어요. 결국 시동생이 나서서 사과했지만 시어머님은 끝까지 용서하지 않으셨어요. 그날 이후로 동서와 시어머님 사이는 완전히 틀어졌어요.
동서가 몇 번 더 찾아와서 사과했지만 시어머님은 만나주지도 않으셨어요. 시동생만 가끔 혼자 와서 안부를 여쭙곤 했어요. 그 후로 저희는 계획대로 시댁 근처로 이사를 했어요. 시어머님과 가까운 곳에 살면서 자주 찾아뵐 수 있게 되었죠. 아이들도 할머니를 자주 볼 수 있어서 좋아했고요. 시어머님께서는 저희 가족을 정말 잘 챙겨주셨어요. 큰아이가 대학에 들어갈 때는 등록금을 다 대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처음에는 사양했지만 시어머님께서 워낙 고집을 부리시니까 결국 감사하게 받았어요. 내가 돈을 어디다 쓰려고 아껴두겠니? 다 내 자손들 위해 그러는 거지. 시어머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때면 정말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원래는 시동생네도 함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동서 때문에 그렇게 되지 못한 거잖아요. 지금 돌이켜보니 동서가 너무 계산적이었던 것 같아요. 시댁이 잘 나갈 때는 혹시나 해서 잘하고 어려워지니까 바로 등을 돌리고 사람 마음이 그렇게 변할 수가 있나 싶어요. 시동생도 그런 동서한테 많이 실망한 모양이에요. 처음에는 이혼까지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아이들 때문에 참고 살고 있다고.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요즘 동서는 시댁과 연락을 거의 안 해요. 시어머님께서 워낙 완강하게 거부하시니까 어쩔 수 없죠. 가끔 시동생이 혼자 안부 전화를 드리긴 하지만 예전 같은 관계는 아니에요. 반면에 저희는 시어머님과 더 가까워졌어요. 거의 매주 찾아뵙고 아이들도 할머니 집을 자주 가요. 시어머님도 저희를 정말 친딸처럼 생각해 주시고 경제적으로도 많이 도움을 주세요. 결국 사람은 어려울 때 진짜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동서는 이익이 있을 때만 잘하는 사람이었고 저희는 정말 가족이라는 마음으로 함께하려고 했던 거죠. 그 차이가 지금의 결과를 만들었고 앞으로도 저희는 시어머님과 함께 서로 의지하며 살아갈 생각이에요. 동서는 한 번 저지른 실수 때문에 영원히 시댁과 멀어지게 되었지만 저희는 진심으로 가족을 대했기 때문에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되었어요. 요즘 시어머님께서 가끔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사람은 어려울 때 누가 진짜인지 알 수 있다더니 정말 그런 것 같다. 고맙다 큰애야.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도 뿌듯해져요. 시어머님을 진심으로 모시고자 했던 마음이 통했구나 싶어서요. 지금 저희 가족은 정말 행복해요. 시어머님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경제적으로도 시어머님 덕분에 여유가 생겼고요.
동서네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마 후회를 많이 하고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죠. 시어머님 같은 분은 한번 실망하시면 다시 마음을 열지 않으세요. 가끔 시동생이 와서 안타까워할 때면 저도 마음이 아프긴 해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동서가 스스로 선택한 길이니까요. 시어머님께서는 동서와 정말 완전히 선을 그으셨어요. 솔직히 시원한 마음도 들어요. 그동안 동서 때문에 속상했던 일들을 생각하면 말이에요. 지금 우리 가족은 시어머님과 정말 화목하게 지내고 있어요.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견뎌낸 덕분에 더 끈끈해진 것 같아요. 동서는 결국 본인이 뿌린 씨앗을 거두고 있는 거죠. 시댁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시어머님과의 관계도 회복할 수 없고 정말 자업자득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